헐, 머리가 열리는데? <laughs> 예? 아, 또 왔어, 이츠키. 뭐야. 1억이야? 쟨 계속 누가 꽂아주는 거야, 여기. <laughs> 아주 그냥 근면 성실한 친구인 건 알겠다. 꾸준하게 내내.
인생이란 원래 자기 생각대로 되지 않는 법이란다.
저 뒤에 나예요? 당근 방금 나였어? 아! 진짜로? 데디가 집을 떠난 지 벌써 8년. <gasps> 연락도 없이? <gasps> 오토, 왜 그래? 너 그러면 안 되지. 그게 말이지, 폭풍우에 휘말려서 무인도에 떨어지게 됐다. 아, 에? 몇 년을 그렇게 버티다가 구조돼가지고 여기 근처에 오게 됐다. 엄청난 일이 있었군요. 뭐 기껏 여기까지 왔는데 내가 만든 농장에 한번 같이 가볼켜. 얘도 여기 자리 잡는 거 아니야? 혹시? <laughs> 얘도 왔다가 그냥 자리 잡고 뭐 도와줄까요? 이러고 있는 거 아니야? 구석에서? <laughs> 씨앗은 내가 팔게요? 이러는 거 아니야? 그거 참 럭키럭키하군. 교육 한 번 더 해주고 스킬까지. 와, 음료 서빙 딱이다. 나쁘지 않게 따라하는 것 같은데. 아야. 오케이. 야, 15,000원. 이거지. 근데 왜 4.6이지? 쬐끔 새드. 하지만 이렇게 럭키럭키하게 완성이 되었지 뭔가. 오, 저추 저야. 그건 그렇고 자네한테 보여주고 싶은 게 생겼는데 농장으로 와보슈. 아, 진짜 내 말이 진짜잖아. 진짜 눌러 앉았어 이 사람. 미친 거 아니야? 장난해 지금? 어, 예뻐. 야구공? 아, 열기가 올라오는 거구나. 난 흙탕물인 줄. 이 위 위주로 가야 되네. 뭔가? 오케이. 근데 빙하가 뭐야 저거? 내가 유리한 지형을 끌고 와야 돼. 위로 피해야 되네. 뭐야? 너무 쉽게 잡히는데? 따봉? 벅벅.
빙하구역에는 3개의 큰 문이 있다. 각각의 문 안쪽에는 거목 제어실로 연결되는 스위치. 그동안 자료를 분석해보니 이 지진은 거목 제어실로부터 시작되는 것으로 보인다. 오! 저 스위치를 모두 작동시키면 제어실에 진입할 수 있다. 복잡하네. 그럼 큰 문은 어떻게 열어야 돼? 제가 가진 문헌에 관련된 내용이 있었습니다. 여기 있네요. 문 앞에서 이 주문을 외우면 문이 열릴 거예요. 아, 나는 어인어를 모르는걸? 아, 그러시겠네요. 그렇다면 세상에, 따봉? 네? 예. 아, 본인의 동상이 혹시 제어실을 여는 키입니까? 어, 불 들어왔어. 헐, 머리가 열리는데? <laughs> 예? 아, 또 오셨네. 저분, 아하. 다른 분 데리고 오셨네? 왕팡. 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 NTC 방송 리포터 유이입니다. 오늘은 빈센트 야마오카 선생님과 함께 새로운 프로그램 챌린지 더 셰프로 찾아왔습니다. 오랜만이군, 빈센트 야마카오이요. Long time no see. 지난 시즌에서 <laughs> 빈센트 선생님께 인정받은 셰프 반초씨가 오늘의 챔피언. 챔피언? 그리고 여기는 앙팡, 왕팡 망했다. 여기 나가는 길이 있었는데? 어? <laughs> 아니, 메이플이냐고. 놀리네 또. <laughs> 멈췄는데? 어? 야, 봐줘. 여기서 안 잡아도 잡을 수 있어. 야, 일단 벨루가부터. 어? 뭐라? 야, 먹는다고 바로 괜찮아지네? <laughs> 아우, 귀여워. 쓰담 쓰담. 아우, 쉣. 야, 뭐 하는 거야? 너가 알아서 해결 좀 해봐라. 고양이가 밤마다 나간다 그랬거든요? 뭔지 좀 알아달라 그래가지고 반초씨가.
아이씨. <laughs> 어? 헉! 너 애야? 세상에. 모모야, 나 좀 잘 변호해줘. <laughs> 늘어났다. 아, 표정 봐. 치기. 역시. 한국인은 30판. 미안하게 됐다. 뭐야, 쟤는. 일단 잡을 생각하지 말고 그곳 찾자. 세상에 무슨 고대 어종 다 나오는데? <laughs> 맞는 거야, 이거? 아, 적당히 해. <laughs> 아, 번갈아서 진행을 해야 된다. 재밌다. <laughs> 이러니까 좀 재밌는 것 같은데. 이번 여기서 하는 거네. 지금 앞에 거. 지금, 아! 지나가자. 세상에 약간 자네 운해 같은 <laughs> 이 형식은 뭐지? 자네 운해 개발 지금 되고 있는 것 같은데? 아니, 제 키보드에 오른쪽 컨트롤이 없어요. 이거 세 개 다 열어서 안쪽에, 어? 지금 또 같이 전투야? 아, 없어졌다. <laughs> 아, 다행이다. 또 가짜 전투인지. 어? 또 막 한자 키 누르고 여기 컨트롤 누르고 여기 한자 키 누르고. 아, 다행이다. <laughs> 식겁했네.
A few moments later.
Wait a minute. 수암도 이동해야 돼? 젠장, 잠깐만. 위에 있는 키 이제 봤어. 뭐야. 이지. 키보드 진작 바꿀걸. 계속 막 한자 키 누르고 아, 나 스트레스 받았네. <laughs> 다행. 다행, 다행. 다시 뜨거워지는데? 씨블로 진짜. 아, 진짜. 얜 어떻게 알고 여기까지 온 거야? 아니, 어인마을 지나서 와야 되잖아. 어인마을 그럼 들킨 거예요? 얘네한테? 이상한 마을에 어인족은 안 들켰는 것 같죠? 왜냐면 얘가 아마 봤으면 다 봤을 거야, 어인족도. 그냥 뚫어버리고 왔다면서 자연을 얘기하고 있어. 이 사람 심각한데? <laughs> 아이고, 바다의 수호자 씨블루? 씨블? 블루? 쥐새끼처럼 잘도 피해 다니는군. 하지만 이건 못 피할 거야. 죽음의 키리 3회? 키리 3회? 엥? <gasps> 에이, 진짜 공룡인데? 그 조너슨 죽어있는 거 아니야 지금? <laughs> 괜찮은 거야? 안 구해줘도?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아, 무찔지 않고는 어차피 제어실을 못 간다. 얘도 먹어? 바다에서 미아가 되고 말 거야. <laughs> 어예! <laughs> 이거지. 공룡아, 미안하다. 어떻게 하다 보니 되네. 헤헤. 히히. 하하. 허허. 너 이거 웃어주면 안 돼, 이런 거에. 엄청나게 단단한 것이 그냥 나무랑은 다르구만. 어? 여기 있네. 크로노사우루스 혀찜? 오잉? 예? 괜찮은 속도인 것 같기도 하고. 아닌 듯. 반복되고 강조되는 소리는 갈매기를 불안케 해요. 집중하게 되네. <laughs> 간단한 것도 못할까봐. 아, 우리 거 비주얼 왜 저래? 아니 진짜 매번. 공룡 혀라는데 말도 안 돼. 아니 여기 주인공이 무슨 고대상어를 만들었대. 말이 돼? 이게 찐반응이라니까. 누가 믿어 이걸. 또 왔네? 아이 거참. 아, 그냥 이 빈센트 씨가 우리 가게 음식 먹고 싶어서 하는 거 아니야? 그거 참 럭키 럭키하군. 오케이, 무게를 늘리는 거구나. 오케이, 오케이. 파악했어. 파악만 했어. 저기 아니 넣는 게 아니라 그 터트리나? 아하. 오케이. <clears throat> 미친 거 아니야?
안정화가 된 거야? 난 터지는 거라고 생각했는데. 미친. 잠깐만. 와! 징그러. 날아다닌다 심지어. 미친 거 아니야? 아니 이런 게 바다에 왜 있어? 아니 뭐 크라켄도 있는데 없을 이유는 없다만. 아니 그래도 나는 지금 속상한데. 야, 힘들지? 그만해. <laughs> 나도 힘들다. 와우. 이 너무 늦게 온 거 아니요? 에? <laughs> 방금 죽었다 살아났어. 루이. 아, 미친. <laughs> 너무, 너무 잔인해 갑자기. 뭐야. 수온도 안정화되었고 거목 열매 상태도 안정되었다. 아팠던 주민들도 호전된다. 많은 일들이 있었지만 그래도 해결되어서 다행이에요. 아마 육지의 지진도 멋지 않을까 생각되오. 올라가서 상태를 확인해보는 것이 어떠하오? 수고했어 인간. 종종 놀러오라고. 어느덧 밤이 됐네. 정말 길었던 하루였다. 반초스시에. 어? 코브라도 없다. 아니 무기상 그건 온 것도 안 온 것도 아니잖수. 김치.
야, 창문 열어놓고 자면 벌레 들어와. 닫고 자는 거 맞지? 나 벌레는 싫다. 아니 미친. 왜요? 뭔데? DLC야 설마? DLC 스포? 아! 세상에나. 암튼 이 게임은 딱 여기까지 즐겨보는 걸로.